덩굴을 뺐을까요? 덩굴을 어떻게 했을까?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자, 여튼 물을 시원하게 대놨습니다. 이게 질퍽하다는 표현이 맞겠지. 좀 질퍽하게 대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말라서 시월 달에 퇴비 뿌리고 이제 기비 뿌리면 되는 거니까. 모종을 안 키우시는 분들은 좀 늦게 해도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저는 여튼 이런 식으로 좀 토양의 수분을 높이자 이런 표현을 좀 많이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말라야 되기 때문에 환기, 환기 좀 더 더 체크하시고. 정답은 없습니다. 그저 자기 기준 찾으세요. 그리고 시설, 시설도 좀 더 더 체크하시고. 원래는 천장을 안 달았었지. 근데 천장을 달아야 됩니다. 안 달면 안 돼. 하우스가 작을수록 이 습을 더 빼야 돼요. 하우스가 크면 같은 습이라도 차는 시간이 다릅니다. 그렇게 좀 쉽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래서 하우스가 커질수록 농사 짓기가 좀 더 더 수월타 이렇게 표현합니다. 면적도 다른 거니까 어, 이 토양의 면적, 덩굴의 면적, 그리고 이제 지상부 습의 면적, 그런 게 하우스 크기에 따라 달라집니다. 어, 이상입니다. 또 땅이 쩍쩍 갈라집니다. 이거는 갈리기 친 것 같다. 그죠? 갈리기 쳤어. 갈리기로 이렇게 두둑을 만들었다 이렇게 표현한 게 맞나? 자, 하여튼 그렇게 하고 이제 물을 가둔 택이죠. 물을 잘 가두려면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맞아요. 이거는 뭐 용도가 따로 있죠. 돌. 결국은 기본입니다. 기본에서 이제 응용을 하는 거야. 이 내가 편한 쪽으로 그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옆에는 아직 열처리 중이고 여긴 이렇게 해놨고, 이것도 방법이에요. 이 내 조건에 맞게. 이쪽은 물이 좀 더 더 끼는 땅이니까, 저쪽은 물이 덜 찌는 땅이니까, 자, 이런 식으로 관리하면 됩니다. 결국은 어, 한 단지라도 환경, 자연에서 파생되는 조건이 다르다, 이런 걸 좀 인정을 해야 돼요. 이건 이제 호수, 호수 걸어 놓는 거, 저것도 다 방법이고. 그리고 이런 걸 좀 더 더 아기자기하게 하고 싶으면 결국은 숫자가 나와야 돼. 숫자가. 이걸 수치라고 표현하면 되겠지. 수치가. 저는 스마트팜이 그 답을 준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기준을 한번 찾아봐요. 자, 웬만한 풀이 다 올라와야 됩니다. 올라와야 해결납니다. 음, 이상입니다. 이분은 파쇄를 했습니다. 하우스 이제 조건 위치에 따라 근본 습이 많은 하우스도 존재합니다. 그분들은 물로타리를 치는 게 맞을까요? 어때요? 일단은 그게 먼저가 아니고 이제 환기가 먼저겠지. 환기에 대해서 좀 더 더 해놓고 그 다음 이제 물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맞겠죠. 근데 이거는 확실해요. 토양의 수분이 가지고 있어야지 수량과 품질이 더 좋아진다. 이거는 확실하기 때문에 그 이제 중간이지. 중간선을 한번 찾아보세요.
자, 파쇄했으니까 이제 뭐합니까? 이 퇴비 뿌리겠지 뭐. 퇴비 뿌리고 로탈 치고 기비 뿌리시겠죠. 그죠? 자, 흐름이 흘러갑니다. 최대한 이제 이런 씨지씨, 참외씨 이런 게 이제 어, 질을 끌어들이는 원인이 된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자, 이게 답니다. 음, 또 참고하시고, 결국은 내 작황이 어떻게 이제 재배가 되더라, 그게 기준이에요. 그걸 가지고 물을 어떻게 할래, 이 환기 관리를 어떻게 할래, 이제 습도죠, 습도. 그게 이제 연동이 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참고해봐요. 항상 얘기하지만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가는 길이 정답입니다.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식물 재배는 제가 늘 표현하지만 종자 비료 농약이 먼저가 아닙니다. 이런 환경 조건이 먼저예요. 음, 내가 어떤 환경 조건을 만들어주냐, 다시 말해서 토양과 시설이겠죠. 토양의 다른 이름은 뿌리고 시설의 다른 이름은 지상부입니다. 좋은 뿌리를 만들고 싶으면 근본적으로 좋은 토양을 만들어 내세요. 지상부를 좀 더 더 안정적으로 흘러가시려면 그에 걸맞는 이 시설 재배, 그리고 이제 하우스죠. 시설 하우스를 만들어 내라는 거죠. 당장 하우스를 크게 못 짓겠다, 그럼 인발을 해서라도 높여야 됩니다. 왜? 그렇게 되면 온도와 습도라는 부분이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당장 흙을 넣을 수 없다면 근본적으로 빨리 밭을 놔야 돼. 밭을 빨리 놓고 아, 토양의 수분을 높여야 돼요. 그리고 최대한 이 풀이라든지 이런 영역을 좀 줄여줘야 돼. 이렇게 해버리면 끝끝내 균충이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생리장애는 분명히 균충과는 다른 개념이에요. 그거는 토양과 시설에서 더 많이 결정이 되는 개념이고, 자, 아무쪼록 음, 방치 느낌보다는 더 나아지기 위해서 뭔가를 하는 느낌이 저는 맞다, 이런 표현입니다. 자, 선택입니다. 이 선택을 가지고 옳다 그르다를 표현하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내가 선택을 했기 때문에 어, 더 성장을 해보자, 그런 표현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정말 진심이에요. 종자 비료 농약에 너무 올인하면 안 돼요. 그게 아니에요. 그 나머지를 먼저 생각하면서 전략적인 선택을 하는 거지. 좀 더 더 많이 생각하세요. 이상입니다. 여기도 하우스 크죠? 하우스도 큰데 이렇게 인발해놨네. 개인적으로 십 미터 하우스에 막 일 미터 이렇게 인발하는 것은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이 지상부 이제 온도와 습도 이런 부분은 결국은 하우스가 커지면서 더 안정화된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기 때문에. 자, 물도 됐을 거고, 치마, 치마 작업하려고 이렇게 해놨죠. 진짜 이 기본을 생각해야 돼요. 기본에 세월이 쌓여서 특별함이 되는 거니까. 얘는 뭐야, 얘는. 이 생각보다 토양에는 정말 다양한 씨앗들이 있단 말이에요. 얘들을 발화시켜야 돼. 그래야지 이제 잡벌레들이 들어온다. 이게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 이 봐요. 막 이런 게 여기 있다. 이런 게 신기하죠. 자, 그런 게 포인트입니다. 아직 더디다. <laughs> 아직 더뎌요. 결국은 다음 주, 그 다음 주, 하여튼 시월, 시월을 꼬박 다 채우겠네요. 시월 다 채워야 이제 폭발적으로 속도가 안 나겠나. 자, 참고하세요. 지금 시설을 만져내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항상 재미가 있어야 돼요. 재미가. 그래야 더 나아집니다.